타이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받기 전에 horse chewy를 먹어볼게요. Chewy, soft chewy. 700바트. 3만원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오늘 타이 전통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캐스팅 끝나고 지쳐가지고 몸이 너무 뻐근해서 이젠 받아야 합니다. 카드 결제해서 700바트 아니라 721바트 나왔습니다. 그리고 horse chewy 겁나 맛있어요. 이거 수박 맛도 있어서 두 종류 다 샀는데 이제 금방 들어갑니다. 먼저 슬리퍼를 갈아 신어줍니다. 엘베 타고 올라가요. 아, Take off shoes. 몸이 너무 찌뿌둥해서 받으러 와야 했습니다. 일단 제 귀여운 나라야 가방이랑 헬멧을 잘 걸어둬 볼게요. <laughs> 밥 먹은 지 한 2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Hello. 조금 걱정되는 게 밥 먹은 지 너무 안 돼서 배가 터지는 거 아닐란가 몰라. 일단 한번 터지나 안 터지나 받아볼게요. 이제 옷을 갈아입고 한복 완료. 너무 커가지고 일단 안으로 넣습니다. 이제 옷 좀 걸어주고 일단 마사지 받기 전에 화장실부터 가줄게요. 이제 2시간 동안 받아주고 오겠습니다. 중간중간 찍어볼게요. 약간 저 물리치료사 같은데? 물리치료사가 분명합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온 몸의 근육들을 다 만나고 온몸의 <laughs> 근육들에게 모두 인사를 하고 안녕, 안녕, 잘 지냈니? 이런 시간들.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아, 나 여기서 한 시간만 더 자고 가면 안 되나 싶지만 선생님께서 잠까지 다 깨워주시는 스트레칭도 다 해주신다는. 이제 옷을 한번 갈아입어 볼까요? <laughs> 이제 옷 갈아입어 봅시다. 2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버렸어요. 진짜로. <laughs> 2시간이 너무 빠르게 지나버렸다는. 여기 7층이었어. 되게 높다. 아, thank you. 아까보다 사람이 많네. 마지막 티 서비스. 헬스랜드. 이제 신발을 신고 나가볼게요. 입이 너무 텁텁했는데 약간 계피? 계피향? 티도 있었어. 매달 와야겠어. 이거를 반드시 나가야지. 지금 태국 시간으로 3시, 3, 4시 정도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마사지를 받으러 오기 시작하는 시간이라서 아까보다 더 붐벼요. 2시간이 너무 쏜살같이 지나갔고 지난 시간 동안 너무 바빠서 잘 못 왔었는데 이렇게 막 여유를 가질 시간이 없었는데 진짜 이제는 마사지를 받을 때가 됐다. 몸이 너무 뻐근하니까 그랬습니다. 여기 한국 분들도 많이 와요. 여기가 다른 헬스랜드 지점보다 후기도 좋고 아속역에 있는 헬스랜드 강추.